이번 판은 빡겜으로 그냥 이길게요. 원래 송골매 할 때 막 쏠고 다니는데 재미삼아서 이번 판 좀 이겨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송골매답게 최소 3kill, 최대 5kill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이쪽으로 아무도 안 온다고? 올 때가 됐는데.
여기 시체 위치가 안긴동이고요.
너무 안 쏜다.
방금 여기로 용사거인님 오시지 않나? 여기서?
광대 맞는 것 같은데?
어머?
아이고.
개추요.
아니 잠깐 이러고 가면 어떡함. 잠깐 용사거인 실험실.
용사님도
용사거인님도 광대.
광대요?
광대 걸리셨다.
파티예요. 광대요.
다행이다.
저는요?
왼쪽에서, 아, 좀 말 좀. 왼쪽에서 오른쪽 간 거고, 오른쪽에서 구구라이크님 줬고, 보일러실 위쪽 문에 잡채님 가만히 서 있었음.
이야.
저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구구라인님 거의 반경크 낼 수 있을 것 같은데.
뭐라고요?
지금 실험실이죠, 구구라인님.
저요?
네.
네.
이거
말씀하세요.
찐빵님이 안낀동에서 썰었어요.
제가요?
네.
전 안낀동 간 적이 없는데요.
직업으로 오셨나요?
찐빵이 지금 어디예요?
저 지금 시체 앞이요. 저도 왔어요.
맞죠? 맞는 것 같은데.
제가 방금 독서실에서 어디에서 했는지 알고 지금 저를 지목하신 거예요? 말이 안 되는데?
독서실에서 가셨는데 안낀동에 한참 계신 것 같은데.
근데 그게 왜 저라고 확신하시는 거예요? 어디서 보셨는데요? 저 벤트 쪽으로도 가지도 않아서 절대 못 보셨을 텐데.
이거 안낀동 어디예요, 위치가 지금? 제가?
아, 저는 시체를 못 봤어요. 그 아마 그 저분이 지금 죽으신 개추용님이 먼저 들어가셨거든요. 제가 안낀동 복도 쪽인데 신고하신 거 보니까 밑에 쪽에 있지 않을까요? 안낀동 중간?
아, 개추님이 신고했구나.
네네네. 근데 동민님 무슨 증거로 저를 뭐 죽였다고 한 거예요?
아니, 찐빵님이 안낀동 가셔가지고.
이해가 안 가서.
지금 혹시 실험실 누구누구 있죠?
그 실험실 그 플라스크 땅 그거 옮기는데 안 해요.
그리고 옆에 구구님?
그리고 오리 두 명 잡아도 돼요?
아셈.
이거 근데 거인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실험실에서 그 안낀동 쪽 갈 때 님이 그 밑에서 그 오셔가지고 제가 백해서 다시 실험실 온 거거든요.
아, 그럼 오른쪽에서 누가 왔지?
그래서 거인님이 그래서 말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오른쪽에서 누가 왔었는데.
님이 거기서 왔고 제가 그 보일러실 위에서 다시 백한 거예요. 마주쳐서.
아니, 용사가 12시에 있다가 이미 왼쪽에서 온 거고 오른쪽에서 누가 와서 좀 헷갈린 것이.
네?
이라고 하시면 그냥 맞는 거고.
이거 그리고 제가 초반에도 계속 그 점님이 저 미친 듯이 따라왔거든요.
누가 누구를 따라와요?
실험실 근처에서.
아, 혼자
짬님이요?
그래서
연예인병 걸리셨네.
허허허.
동민님 죽밴인데 죽밴?
가봅시다. 재밌겠구만요. 허허. 찐빠님 일로 와봐요.
저요?
네네. 가자 가자 가자.
어, 구석 가서 죽어드려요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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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왜?
밥 줄게 밥 줄게 밥 줄게.
뭔데요? 씨바.
RJ 나는 짬바가 몇 갠데.
아, 나 암살 당하겠다. 세 개 먹고 죽어야겠다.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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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송골매 송골매. 어디 일로 와 일로 와요. 5초 5초 5초. 몇 개 먹었어요? 이기게 해줄게. 내가 이기게 해줄게.
나 이제 두 개.
내가 이기게 해줄게.
여기 두 명 들어가 있는데? 여기 둘 다, <laughs> 여기 한 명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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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두 개? 두 개 남았어?
세 개, 세 개, 이제 세 개.
강댕님.
아, 나 죽이게? 나 죽이게 이제?
아, 아니야 괜찮아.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.
근데 뭐함?
헐, 대박.
아니, 캐거님이 썰고 찐빵님이
Oh my god.
어?
먹는 거 눈앞에서 봤잖아요.
아니, 어떻게 알았음?
이동민님.
나 대술인 거?
아, 그냥 토론하는 거 보면 딱 나오죠.
아, 너무 똑똑한데, 이 사람?
어? 나 못 봤는데?
아니, 뭐임?
그냥
모르겠어요.
제
대수리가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어요.
맞네, 전도사.
어?
찐빵님 아무튼
Holy moly.
아니, 근데 저는 그 안낀 똥을 안 깠어요.
아니, 님, 내가 동선 클린 했음. 차야자로 갔는데 님 동선 무조건 우리였어가지고. 그래서 방경크 낸 거임.
캐리.